타르트 타르트 치즈 타르트 에그타르트 에그모니 앙팡모녀
앙팡모녀 할머니예요.
앙팡모녀 엄마.
앙팡모녀 딸.
우린 다정한 삼 대.
다정한 삼 대가 아니라 사실 여기 애기도 있어요.
<laughs> 사 대.
혼자. 여기 애기 우유 먹고 있죠? <laughs> 사 대가 함께 네, 먹방 한번 해볼게요.
사 대가 먹방 한번 해볼게요. 오늘 먹을 음식이 뭐죠? 이거예요.
고구마예요.
이거는 음, 햇 고구마고요.
네.
이거는 파리바게트에서 천칠백 원 하는 이거는 에그, 이거는 치즈 타르트.
에그타르트, 이거는 치즈 타르트. 치즈는 천구백 원이에요.
네, 치즈는 천구백 원. 요거 해서 어, 이렇게 하고 이거는
생고구마랑.
생고구마.
네. 그다음에 이건 치즈 스틱이라고 그래가지고 세 개에 이천백 원인가 그랬는데 하나는 애기가 먹어가지고 두 개.
음. 음, 음. 한번. 네.
한번 안 빠지게 <laughs>
엉팡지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Let's go! 엄마 드세요.
죽였어.
엄마 하자. 엄마. 이거 한번. 응, 응. 이거.
엉금엉금 기길래 죽였더니 그래서 죽였.
<laughs> 엄마.
힘이 없다.
엄마 이거 좀 더 앞, 앞으로 나와야 돼. 그렇게 안 나와.
이번 에그타르트 한번 먹어봐요.
에그타르트. 응. 음, 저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파리바게트 숨겨진 메뉴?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고구마 먹겠습니다.
저는 치즈 먹어볼게요. 그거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응? 그러니까.
음, 엄마.
엄마.
음.
있어?
아니요, 난 고구마 먹을래. 음. 그래서 엄마 드세요. 꼭꼭. 이거는 고구마를 이거 구웠어요.
음.
약간 탔어, 뒤에가. 맛있어. 음, 엄마 이거, 응. 까기도 하고, 까기도 너무 맛있어, 이거 고구마.
음, 이건 너무 약간 꾸덕꾸덕하네.
음. 음.
그죠?
음.
가보면 별맛 없네.
네?
음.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이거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아니, 엄마 맛은 없어, 얘기해야지.
음.
엽도 어, 어, 돌아다녀. 어머, 탔네.
어머. 어, 진짜?
뭔데? 팔?
파래. 음.
음.
손으로 문질러 잡았는데.
아직도 팔이 있어요? 음.
치즈는 살짝 느끼해요. 이건 계란 어때요?
음, 좀 맛있지 않은데?
그죠?
저번에 나 커피숍에서 이거 하나 먹어봤는데 그때 아작아작 진짜 맛있는데?
하나 바삭바삭거리는데.
음, 파리바게트. 뭐 맛있다 했는데 생각보다 저희 입맛에 안 맞아요.
음.
음.
눅눅한 느낌이랄까.
음, 바삭하게 하나도 없네요.
음.
음.
음, 엄마. 고구마 줘, 고구마. 응. 고구마.
그 뭐야? 빵이야?
응. 응, 고구마. 이렇게 보여주고 고구마 드셔, 엄마?
너 먹고.
응.
너도 먹고.
응, 엄마.
이거는 치즈빵.
잘라?
엄마 드셔.
음, 이거 나왔다.
저는 고구마 진짜 맛있어요. 아, 이 고구마 진짜 환상이에요, 환상.
응, 아까 그보다 이게 훨씬 낫네.
음.
음, 음. 가래떡 같으면서 치즈 맛이 나니까 쫄깃쫄깃.
음,
요거는, 음, 센 고구마.
음,
음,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음. 지인분이 재배한 건데 모르겠어. 마도, 마맛도 나면서 우유 맛도 나면서 되게 신기하네.
우유 맛.
왜 이러지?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커피 맛이네요.
음. 뭐야.
알게 좀 줘봐.
아니, 엄마 안 돼, 안 돼. 애기 아파.
나도 봐.
왜 그래, 엄마?
힘들어, 할머니.
알 아파, 엄마. 왜 그래, 엄마. 빨리 드시지. 빨리 드셔, 엄마.
우유 먹고 있는.
응, 꼭꼭 씹어. 꼭꼭 씹어, 꼭꼭. 조금씩. 할머니 물.
됐어.
아니, 물 먹어, 엄마. 큰일 나.
내 얼굴 보이나?
애기 안 보일까? <laughs> 애기 얼굴 보이나 봐. 아.
이것 때문에 안 보일 것 같아요. 상 때문에, 그쵸?
음.
음.
음, 엄마 아플 텐데.
이거 민준이 이거 먹을까?
엄마. 응, 알아. 응, 진짜. 이거 놓고 드셔. 먹을까? 응, 맛있어. 응. 쫄쫄하네?
그죠? 맛있어요.
응. 커피 주세요.
이거 맛있네요. 애기 잘 먹네요.
응. 엄마 여기 위에 있는 거 드셔? 이것도 안 해주고. 응.
애기는 요거 계란 에그타르트를 좋아하네요.
그래요? 응.
근데 그냥 카페에서 먹는 에그타르트가 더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음, 시간이 진짜 시큼해져요.
응.
한바탕 해보셔. 한바탕 해보셔, 이건. 아이고, 또 도망갈까, 안 돼?
음, 엄마 안 돼. 갔어.
응.
응. 우유 줘, 우유. 안 되겠네. 삼촌 줘.
응, 먹어.
이제 했으니까 삼촌 줘.
응.
삼촌 들어와.
응.
먹을래?
우유 주면서.
응. 응. 엄마 얼른 드셔.
가기 싫어?
<laughs>
가기 싫어? 얼굴 여기서 보였어?
응. 고구마가 빨리 못 먹겠어요. 못 먹겠어.
응.
음, 맛있어.
응. 묵은지랑 같이 먹을 막.
음.
음. 왜 척척 올려갖고.
음.
맛있다.
무김치죠?
그치? 왜 큰가요, 이렇게?
다 커서 어떻게 해요?
음. 어, 드세요.
아유, 너무 커요.
뭐 이번에 한 거예요?
예.
와.
음. 음.
음. 너무 맛있게 잘 됐다.
맛있어요? 맛있어?
네.
음, 그래? 맛있어?
네.
음.
그래서 맛있다 그런 거구나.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김치도 맛있어. 고구마도 맛있어. 음. 음, 이렇게 제 군고구마 구웠더니 훨씬 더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 음. 음. 이거 먹었어, 이거.
내가
이거 먹었어? 음. <laughs> 음?
아직 안 익었는데도 맛있어요.
네. 음, 음, 엄마, 엄마.
익으면 더 맛있겠다.
음, 엄마, 조심해.
척척 얹어서 먹어.
어.
손 닦아요, 엄마. 엄마 손, 손 닦아. 응.
아니, 이거 다 찌갠다며.
와.
음.
이게 이렇게 해서 얹어서 먹으면 맛있어.
응.
네, 맞아요. 옛날에 시골에 어렸을 때 엄마가 척척 얹어가지고, 음.
할머니 손, 손맛.
오늘 밥 이렇게 대고 엄마는 그냥 척척 얹어주고. 음.
물에 밥 말아가지고.
그때가 그리운데요. 그때가 밥 다 반찬도 없어요. 김치만 이거 한 가지. 아주 어렸을 때. <laughs> 음. 그때 다 못 살아갖고요. 학교가 급식 없었어요.
어.
도시락 싸갔는데요.
응.
거기도 막 김치 싸갖고 막 이랬어요.
김치랑
네, 그 달걀 후라이 싸가는 짱인 거예요. 아, 그래서 막
그냥 밥이랑 김치에다 먹어요?
그래서 그때 가면 이제 맨날 김치만 가져가면 창피하잖아요. 애들 맛있는 거 싸니까.
응.
그래서 막, 음, 그래서 그냥 할 수 없이 맨날 김치만 싸갖고 먹는데, 아, 흘러가지고 막 공책에 막 묻고 막 노트에 묻고.
소세지 같은 거. 아, 국물이.
네.
응.
그래서 그 막 공책이 막 다 물들어갖고.
김치 국물.
네.
<laughs> 우글우글해졌겠다.
네. 음. 엄마가 일남 오녀를 키우시나 없는 집에서 키우시나 고생 엄청 했어요. 원래 더 이쁘신데 고생 많이 해가지고, 음. 엄청 고생 많이 해요. 우리가 팔십이야, 팔십.
안 해본 일이 없어요.
그리고 예쁘, 예쁘셔요.
응.
꽃 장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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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뭐, 뭐, 빵, 빵 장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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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홍합 장사, 뭐, 안 장, 안 하면 없어.
번데기.
또 뭐였지, 엄마? 그만이야? 순대 장사, 순대. 순대, 뭐, 아우.
응.
고생 엄청 해서 우리 엄마.
어.
응. 우리는 그렇게 살면 뭘 못 살 거야, 아마. 응. 옛날에 그러고 살았어. 엄마한테 더 잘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힘들게 우리 키워서.
어, 벌써 다 먹었어요?
아, 네. 아, 저거는 시청자 주세요. 아니, 땡은 시청자 주세요.
이렇게 말아서 먹으면 괜찮아요.
와.
<laughs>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원래.
어.
맛있어. 음.
김치도 맛있고 고구마도 맛있고.
음.
음.
근데 에그, 에그타르트는 별로였고.
실망.
음.
음.
근데 아까 그거 치즈? 스틱? 그건 괜찮았어요, 나도.
오늘 엄마하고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아, 맞아요.
엄마랑 같이 하니까 우리 채널이 더 사는 것 같아.
더 재밌어요? 네.
<laughs> 같이 이렇게 함께 사대 같이 하니까. <laughs> 음.
애기도 왔고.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어.
응. 소나 소나 시청자의 소나 이루어져라.
나의 소원아 이루어져라.
야! 안녕 안녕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이렇게 안녕 안녕.